CBS 올포원에서 마련한 하나님 시리즈 두 번째 사연의 주인공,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인데요.
마리아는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하는 여인이었다. 그러니까 말씀이 삶으로 이어지는 그런 훈련이 계속된 여인이었다. 그게 이제 마리아 신앙의 힘의 근본이었고.
우리는 이 마리아의 노래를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. 하나님은 마리아처럼 평범하고 지극히 숨겨져 있는 사람 같지만 그들을 드러내서 큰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.
객관적으로 보면 고통과 아픔의 길을 선택하는데 마리아의 심령 안에서는 이런 고백이 지금 터지고 있는 거예요. 나 같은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름받았다니 얼마든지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 길을 걸어가리라.
엘리사벳에게 갔고 그 여인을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너무 큰 축복을 받았다고 격려를 받았습니다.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믿음을 향해서 걸어가는 모습이 한 아름다운 장면으로 되어 있습니다.